사랑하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명월대 TV 김수성입니다. 지난주에는 몇 달 동안 방송을 하지 않다가 급작스럽게 방송을 하는 바람에 많은 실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청화경이란 무슨 책이냐? 자세한 이야기는 할 수 없습니다만은 청화경을 대강 소개해 드릴까 하는 것입니다. 청화경이라는 책은 누가 지었느냐? 물론 김수성이가 지었습니다. 그러나 결코 김수성이는 청화경 저자가 아닙니다. 나는 저자라기보다 미륵세존 천지인 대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냥 적은 것뿐입니다. 그런 고로 청화경이란 책은 미륵세존 천지인 대선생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럼 미륵세존 천지인 대선생님은 어떠한 분이냐? 물론 사람입니다. 사람은 사람이로되 사람이 아니며 신은 신이로되 신만은 아니었노라. 신인 동시에 사람이며 사람인 동시에 신이었던 분입니다. 무슨 증거로 그런 말을 하느냐? 한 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륵세존 천지인 대선생님이 깊은 토굴에 계실 때 저 멀리 부산에서 혹은 대구에서 혹은 광주에서 선생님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생님을 보러 올 때에 무슨 어떤 국회의원이 오십니다. 무슨 장관이 오십니다. 그렇게 보고 드리면 혼을 나요. 그냥 누가 온다 그 말입니다. 누가 광주에서 온다, 부산에서 온다 하면은 그 사람이 오는 저 광주까지 신명을 보내가지고 차로 오든 비행기로 오든 관계없이 그 사람을 신명들이 옹이해 오기 때문에 명월대를 오겠다고 연락하고 오신 분들에게는 어떤 사고도 일어나는 법이 별로 없는 겁니다. 사람이 부산서 왔던 광주서 왔던 어디서 왔던 간 오시게 되면은 그 사람이 천상에 뭐하던 분이며 그는 지상에 왜 왔으며 지금 뭘 하고 있는데 여기 뭐 때문에 온다, 아주 시시콜콜한 것까지 전부 다 말씀하십니다.
하루는 부산의 유명한 어느 교수 두 사람이 스승님 계신 토굴을 찾아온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근데 스승님이 A4 용지에 뭘 써요. 한 두 장씩 썼습니다. 저를 부르더니, 야, 이 사람아, 누가 오는데 자네가 이걸 읽어보고 그 사람들에게 말씀을 해줘. 내가 쭉 읽어보니까 그 A4 용지에 이 사람은 천상에서 뭐하던 미진 미아들인데 언제 왔느냐, 지금 지상에서 뭘 하고 있는데 여기 왜 오느냐. 아마 오다가 저들은 차 안에서 이런 농담까지 주고받아 먹을 것이다. 아주 시시콜콜한 얘기를 같이 써놨어요. 저는 그대로 암기했다가 이분들이 오신 다음에 말씀을 대신해서 주었습니다. 말하는 나도 놀랐거니와 말씀을 듣는 자도 놀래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아느냐, 어떻게 아느냐, 어떻게. 이보다 더 놀라운 일을 어느 여름날 한 10시 반경 어떤 분들이 한 찾아왔어요. 그런데 점심도 먹지 않고 오후 5시인가 6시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한 7시간 내지 8시간 말씀하시는데, 왜 우리가 뭐 햄버거집 같은 데 가면은 커피라든가 콜라를 시키면 큰 이 컵에다 줍니다. 나 같은 이 조그만 체계는 그 반도 못 먹어요. 그 큰 컵에다가 더우니까 음료수를 따라 드셨습니다. 한 잔 드셔, 두 잔 드셔. 첫날은 제가 무심코 뭐 몇 잔인지 안 봤어요. 한 7, 8잔 드신 것 같아요. 그 첫날 똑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큰 컵으로 한 7잔 내지 8잔 음료수를 드시는데, 오전 10시 반경부터 한 오후 5시 될 때까지 한 번도 화장실 안 가요. 이상하잖아요. 너무 이상한 겁니다. 너무 이상해서 그날도 넘기고 또 며칠을 봤더니 화장실 안 가시는 거예요. 하도 근심이 돼가지고 하루 왔더니까 이미 아시고 뭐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잠을 못 잤구나. 아, 선생님 그렇습니다. 아, 그게 뭐 그렇게 궁금하더니 내가 음료수를 계속 먹는데 화장실 안 가니까 그게 이상했지. 한참 껄껄껄 웃으시더니, 야, 이 사람아, 내 대신 갔다 온 사람이 있어? 무슨 얘기십니까? 내 대신 소변 대변을 보고 온 자가 있느니라. 그래 누굴 가리켜? 저 사람이 내 대신 보고 왔느니라. 저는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정말입니다. 이게 사람이냐는 거예요. 내 앞에 앉아 계신 분이 사람이냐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지성 가진 과학적 인간들로서 현대 학문을 공부했다는 지성인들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물론 그가 아니라도 수없는 증거 자료가 꽉꽉 차 있습니다마는 저는 놀랍고 놀랍고 또 놀래고 또 놀랬던 것입니다. 그런 고로 제를 공부시켰던 스승님은 사람은 사람이로되 사람이 아니며 신은 신이로되 신만은 아니었노라. 신인 동시에 인간이며 인간인 동시에 신이시니 이 어른께서 하신 말씀이 청화경. 그런 고로 청화경은 신서이자 천서인 겁니다. 여러분이 시청자 여러분이 믿던 말든 남들이 비웃던 말든 청화경은 천서이자 신서인 겁니다. 이 놀랍고 놀라운 책이라는 거예요. 그런 고로 청화경은 가볍게 볼 수 있는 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청화경 속에 무엇이 써 있느냐? 가장 먼저 첫 번째 수록되어 있는 것이 명월대라는 곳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 황궁의 이름이 본래 옥경대였습니다. 옥경대라는 이름을 가지고 하늘의 황궁이 있다가 그 옥경대에 근무하시는 우주 황제의 존함이 옥황천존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천지의 기운이 뒤바뀝니다. 우주의 기운이 뒤바뀌면서 하늘나라의 황궁의 이름이 명월대로 바뀐 겁니다. 그 명월대에 근무하시는 황제의 존호가 미륵세존 천지인 대선생님이 되신 겁니다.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청화경 서두에 써내려갑니다. 그러다가 뭐가 나오느냐? 원래 인간들이 가장 소원하는 것이 뭐냐? 너도 어떻게 운수 대통돼가지고 하늘에서 복이 뚝 떨어져가지고 좀 편안하게 잘 살 수 없느냐? 지위도 올라가고 돈도 많이 벌고 명성도 얻고 권세도 얻는 뭐 그런 건 없을까? 모든 사람의 이런 복을 기다리는 거야. 그 복이 나한테 어떻게 오느냐 하는 복이 오는 길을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면 복이 오느니라. 이렇게 이렇게 살면 화가 치우느니라. 인간에게 찾아오는 복이 오는 길을 소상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복이 오는 길도 아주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청화경 안에 기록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사람은 누구나 인간이 모르는 무궁한 비밀을 알고 싶어. 그것이 뭐냐? 나는 어디서 왔느냐? 나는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느냐? 이 생로병사라는 인간의 관건이 되는 숙제를 풀려고 석가세존은 왕의 자리를 버리고 설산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인생은 무엇이냐? 나는 어디서 나느냐? 나는 어디로 가는 것이냐? 아주 숙제요 관건입니다. 그래서 저는 평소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죽음을 너털 웃음으로 이끄는 자만이 인생의 승리자가 되느니라. 여러분들은 우리 한국의 최대 갑부 삼성재벌의 이건희 회장님을 잘 알 겁니다. 그 어른께서 병중에서 투병생활하면서 전 국민에게 남긴 글이 있어. 글 속에 재미난 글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동차가 아무리 좋아도 그건 내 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아무리 많아도 내 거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 국민에게 호소하는 그의 투병 생활의 투병기가 아주 많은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겁니다. 권력을 한 손에 거머쥐고 사람의 생사의 터를 주름잡는 높은 관직의 정치 권력자가 있다 치더라도 내가 언제 죽을지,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누가 하늘나라 가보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천국에 있더라는 거예요. 누가 가보니까 또 지옥에 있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뭔 일이라는 거예요. 불교 신자가 말하는 지옥, 불교 신자가 말하는 천국, 기독교 신자가 말하는 지옥, 기독교 신자가 말하는 천국이 다 달라. 이게 뭐냐는 얘기. 인생의 근본 문제를 송두리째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청화경 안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어떻게 공부해야만 정말 도통군자가 될 수 있느냐? 성통공원의 경지에 이르러 도통군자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인가? 정말로 한민족이 소원하는 신선의 경지는 어디냐 이 말이야. 그 신선의 경지에 오르는 공부 방법론을 6단계에 걸쳐 소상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청화경 강의를 하고 있는 유튜브 방송된 김수성이는 어디까지 공부했느냐? 그 6단계 공부 과정 가운데 1단계는 조금 오래전에 졸업했고 2단계는 최근에 졸업했고 3단계에 입문했다고 제가 스스로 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선생님은 생전에 말씀하시기를 지상에 왔다 간 수많은 성현들, 지상에 왔다 간 내로라는 학자들, 지상에 와서 내로라는 도인들 수없이 공부했지만은 인간이 가야 할 6단계 공부과정 가운데 4단계 공부과정을 마친 자도 없었느니라. 무서운 얘기죠. 한국이 자랑하는 사명당 대사님이나 서산 대사님이나 의상 대사가 있다 하더라도 4단계 공부과정을 못 거쳤다 그 말입니다. 전 세계 인류가 찬양하는 예수님을 하더라도, 석가 세존을 하더라도, 공자를 하더라도, 소크라테스를 하더라도 4단계 공부과정을 졸업지 못하고 갔다. 그 공부과정을 소상하게 설명해 놓은 것이 청화경입니다. 저도 빨리빨리 공부해서 어떻게 3단계 과정을 졸업하냐는 것이 제 관건이요 숙제인 겁니다. 존경하는 남북의 백두민족의 후손들이요, 제 방송을 듣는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시중에는요 예언도 많고 책도 많아요. 그 엄청난 책을 언제 다 봅니까? 볼 시간도 없어요. 하도 많은 거. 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책들 속에 인생과 우주의 근본을 밝힌 천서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늘의 소리인 신서이자 천서를 집필하면서 저는 결코 그냥 하지 않았습니다. 한 줄 쓰고 기도하고 두 줄 쓰고 눈물 흘리고 이 엄청난 것을 부족한 저에게 맡기셨나이까. 좀 더 훌륭하고 좀 더 많이 배우고 좀 더 똑똑한 자가 나왔더라면 이 청화경을 얼마나 멋지겠을까. 어느 날 생존 당시에 당신은 저에게 우리 수성이가 백과사전을 질 거야. 그때는요, 스승님이 하시는 말씀에 한 줄도 녹음 못하겠습니다. 한 페이지의 필사도 허락을 안 하던 겁니다. 그러면 제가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수성이가 백과사전을 지어낼 거야.
전 세계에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 뭐 글 잘 쓰는 분은 안 계십니까? 제 청화경을 중삼고 새로운 글을 한번 써보시죠. 자료는 제가 다 드릴게요. 천하의 대장이 될 것이며 하늘나라 건설의 공신서열에 올라갈 겁니다. 이게 청화경입니다. 이 청화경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돈이 많아서 그냥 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청화경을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안내 주소를 전화번호를 넣을 테니까 그리로 연락하시면 꼭 붙여드립니다. 만민을 구하는 길이요, 인류가 가야 할 정도의 길이요, 밀선 천지인 대선생님께서 천권에 의한 평등사회를 실현코자 하시는 우주적인 당신의 소망이 그 안에 있기 때문인 겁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도 가장 안타까운 일이 이런 고귀한 말씀을 좀 써가지고 나와서 원고도 보면서 해야 되는데 나이가 많다 보니까 볼펜으로 쓴 원고지가 보이질 않아요. 할 수 없이 그냥 하는 거예요. 안 보이는데 어떡해. 눈도 다 망가지고 목소리도 다 망가지고 기억도 아물아물한데 내일 모레 80이 가까우는데 어찌하란 말인가? 대선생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어느 날 땡깡을 부렸어요. 그때 스승님 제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스라엘 모세를 아느냐? 제가 그런 명색이 신학자거든. 잘 알죠. 그는 80부터 시작했느니라. 아, 그렇구나. 모세는 40살에 바로궁중을 나옵니다. 애굽의 왕자의 자리를 내놓고 도망쳐 나오죠. 그 다시 애굽에 들어가 자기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낼 때 나이가 80이요. 40년 동안 뭐 했습니까? 광야에서 목장지기. 처가살이에요, 처가살이. 우리나라 속담에 겉보리 서말에서도 처가살이 안 한대.
40년 처가살했던 모세, 40살 청년이 80이 됐어. 그에게는 젊음의 기상도 왕재의 기상도 꿈과 소망도 다 사그러진 광야의 목동으로서의 죽음을 기다리는 그때 신이 나타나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라 할 때 모세는 세 번씩이나 부인합니다. 신이시여, 제 이 꼴을 보세요. 나이 80에 뭘 합니까? 기억도 다 없고 내 백성이 나를 믿어주겠어요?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기르고 말을 기른 이 나를 누가 믿겠습니까? 신의 명령을 한 번 거절하고 두 번 거절하고 세 번을 거절하고 나니 신께서 하시기를 네게 가진 것이 뭐냐? 양을 몰던 막대기를 쥐고 있습니다. 요 막대기 손에 들었습니다. 그걸 한번 던져보아라. 합! 던지니까 뱀이 되는 거예요. 다시 집어보아라. 집으니까 지팽이가 되는 겁니다. 이런 기적을 세 번씩이나 보고서야 그는 비로소 광야를 떠나 애굽으로 들어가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서 그는 120살 때까지.